김건희 특검 수사에서 통일교 금품 의혹이 민주당 전 현직 의원으로 번지며 전국 긴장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공식 대응을 자제하며 특검 이첩 상황을 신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실관계가 불확실해 지금은 판단을 유보하며 필요시 윤리감찰단 조치도 검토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내부 강경론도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 등은 금품이 민주당 인사에게 흘렀다면 예외 없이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동시에 수사 확산 가능성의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윤영호 전 본부장은 민주당 의원 두 명에게 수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진술했고 최대 열다섯 명 연루 가능성까지 거론됩니다. 지방선거 주자들까지 언급되며 리스크 우려가 커지는 상황입니다. 통일교 금품 의혹은 여야 모두를 흔드는 핵심 변수로 부상했습니다. 수사 결과가 정국의 흐름을 크게 바꿀 전망입니다. 후속 전개 이어가니 구독하고 확인하십시오.